이 시간에는 무속인에게 의지를 하면은 당해도 싸지요 라는 제목으로 잠시 설명을 해봅니다. 무속인들한테 가보면은요, 별별 희한한 얘기들을 다 듣게 됩니다. 신내림을 받게 되면은, 신내림을 받았다면은 도인의 모습이 풍겨 나와야지만 정상인데 보통은 그렇지를 못해요. 일단 찾아가 보면은 몇 마디 얘기하다가 상담하러 온 사람들한테 말꼬리를 잡고 얘기를 하는 게 보통이고요. 무속인을 찾아가는 사람들은 절실해서 찾아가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하는 얘기들을 대충 나열을 해보면은 신내림을 받아야 한다, 이런 얘기. 가족 중 누군가는 신내림을 받아야 한다. 음. 네가 안 받으면은 자식한테로 내려간다. 뭐 신내림의 대물림이다. 뭐 신줄이 있다, 공줄이 있다, 조상줄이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요. 조상의 산수를 잘못 건드려서 그렇다. 산바람이다, 묘바람이다, 이런 게 불고 있다. 선대 조상들이 뭐 자살한 조상이 있어서 그렇다. 안, 안 좋게 돌아가신 조상을 빌어주지 않아서 안 풀린다. 신의 벌전이 있다. 이런 얘기. 특히 여자들, 여자분들이 찾아가면은 태아령이 맞고 있어서 그렇다. 뭐 자식을 낳아도 정상적인 아기가 태어나지 못하고 뭐 어떻게 된다. 이런 얘기. 생기는 남자마다 밀어낸다. 남편과 백년해로는 불가능하다. 자궁살 때문에 일부 종사를 할 수가 없다. 남편이란 이혼을 한다. 뭐 이런 얘기. 평생 남편의 병수발을 해야 한다. 단명을 한다. 일찍, 일찍 죽는다는 얘기죠. 뭐 친정 부모가 자살을 할 것이다. 가족 중에 누구누구 누구가 약 먹고 죽겠다고 뭐 이런 얘기. 엄마가 상복 입은 게 보인다. 그러니까 우선 사람을 살리고 보자. 그래도 난 사는 게 낫지 않겠나. 뭐 이런 얘기를 해가면서 별별 협박을 다 합니다. 자기 말 안 듣고, 무속인 자기 말 안 듣고 굿 안 했다가 뭐 죽었다는 얘기. 뭐 백년 묵은 귀신이 붙어 있다. 누군가가 저주를 걸었다.
뭐 이런 거를 부적을 쓰면 해결한다 등등 뭐 별별 협박들을 다 합니다. 이 정도 되면은 상담하러 간 사람들이 바들바들 떠는 겁니다. 겁을 낼 수밖에 없지요. 내 자식이 어떻게 될까봐, 내 가족들이 어떻게 될까봐, 아니면 내가 어떻게 당할까봐 싶어서 별별 걱정을 다 하게 되는 거예요. 찾아가, 스스로 찾아가서 병을 얻은 거지요. 이 모든 일들이 굿판으로 해결이 된다면은요, 이, 이 정도를 전부 굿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은 굿판이 만능이잖아요. 만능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무속인이 염라 <laughs> 대왕이라도 된다는 말이던가요? 그런 게 아니자 말입니다. 그 절실해서, 절실하고 간절해서 찾아간 사람들을 협박을 해갖고 그 뜯어먹으라 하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사실 돌이켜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무속인 찾아가서 털어놓은 것처럼 가족들한테 털어놔 본 적이 있습니까? 스스로 무속인을 찾아가서 자신들의 약점들을 먼저 털어놓고서 무속인들이 후려치는 말장난에 마음의, 마음의 병을 얻은 바보들이나 하는 짓이에요. 가족들이 자신을 더, 어, 어, 더, 더 많이 도와주겠어요? 더 많이 생각하겠어요? 무속인들이 더 많이 생각해 줄 것 같아요. 어느 쪽이라고 봅니까? 가족들보다 무속인을 더 믿고 존경하는 하는 행태, 이런 거는 바로 바보들이나 하는 짓입니다. 신내림을 받았다면은 도인의 모습이 풍겨 나와야지만 정상적이지 않을까요? 그렇잖아요. 신내림을 받았다 그러면은 도인의 모습이 풍겨 나오는 게, 그게 도인의 풍모가 풍겨 나오는 게 정상적이란 말입니다. 근데 도인의 모습은 온데간데 간 것도 없고 상담하러 온 사람들을 낮춰보듯이 기분 나쁜 반말, 뭐 반말찌거리 보통입니다. 반말 등으로 협박하는 협잡꾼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나요? 이게 바로 무속인들의 모습이거든요. 이런 가증스러운 협박이 흔들릴 정도라면은 그거는 당해도 싼 겁니다.
아니면은 계속 무속인을 찾아다니던가요. 어, 요렇게 끝을 맺으려 하는데요. 어떻게 됐든 무속인을 찾아간다는 것 그 자체가 어찌 보면 바보스러워요. 내 가족들하고 더 먼저 상의를 해야 되고, 내가 진짜 애절하고 간절한 그런 마음이 있다면은 가족들하고 마음 툭 털어놓고 속마음 그대로 털어놓고 상의를 하고 이래 해야 되는데, 어떻게 무속인들한테 찾아가 가지고 이렇게 협박을 당하고 무서워서 벌벌 떨고 이랬어야 되겠습니까? 예, 이 정도면은 그 정도가 맞다고 보면은 무속인들한테 당해도 딴 게 맞습니다. 어쨌거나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고 내 삶을 바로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게 현명하겠죠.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